추미애 장관 아들이니까 거기에 특혜를 주면서 적용하는 규정은 아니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군님, 이 추미애 장관 아들 사건을 언제 인지하셨습니까?
제가 2월 중순에 그때 언론에 이 사실이 나고 난 다음에 초기에 잠깐 그 현황 보고를 받았던 적이 있고, 세부적인 내용은 9월 달에 들어와 가지고 언론에서 이슈화되면서 제가 본격적으로 보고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장관님께서 보고를 받으시고 조치한 내용은 뭡니까?
뭐 제가 뭐 특별하게 조치를 했다기보다는 현상이 어떻게 돼 있는 건지 현황 파악을 하고, 현재 그 당시에는 검찰에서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제가 그렇게 알고 있고,
이 추미애 장관 아들이 제 시간에 입대를 복귀를 안 했습니다. 지금 이 병사는 반드시 들어와야 됩니다.
이란 사안,
그러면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저 해남이나 통영에서 10시간 이상씩 인제 원통까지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목발 짚고 다녀야 되는 이 병사들하고 20분, 30분 거리에 있는 광장에서 의정부까지 있는 이 거리에 있는 사람하고 누가 그러면 군을 제대로 군 규율을 지키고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근거,
이게 추미애 장관의 아들이 아니었으면 이게 가능했겠습니까? 이유야를 막론하고 군의 명령 체계상 병가가 끝나는 날 들어오고 그리고 신고를 받고 제가 이러이러한 사정 때문에 제가 개인 연가를 요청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지휘관이 반드시 승인이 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그 이후에 월말에 가서 이 서류를 꿰 맞췄습니다. 군형법 30조, 32조에 의하면 본인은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게 돼 있고 이걸 방조한 사람들은 1년에서 3년 이하의 징역을 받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 자리에서 답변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거는 수사로서 밝혀져야 될 사안이고, 저는 1차 병가를 가고 그 다음에 2차 병가를 연장하고 그 다음에 개인 휴가 처리를 한 이러한 사안들이 연대 그 행정통합 시스템에 기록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알겠습니다. 왜
그 당시에 누군가에게는 분명히 본인의 애로사항을 얘기를 했을 것이고 그것을 승인을 했을 것이니까 이런 기록들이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과정에 어떤 예를 들어서 힘이 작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검찰 수사를 하기 전에 군의 군령 체계를 담당했었던 하고 있는, 자, 그리고 장관이고 군을 지휘했었던 지휘관이었고 장군이었습니다.
훈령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령관이었습니다. 이거 아주 기본적인 겁니다.
기본적으로 군에서 적용하고 있는 규정이나 훈령은 전 장병을 대상으로 공정하게 동일하게 적용하는 규정이지 그것을 예를 들어서 추미애 장관 아들이니까 거기에 특혜를 주면서 적용하는 규정은 아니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은 특권층이 저지른 반칙입니다. 분명히 23일 이상 휴가를 19일을 휴가를 썼으면 부대에 와서 신고하고 해야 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거 안 했고, 이건 시간 내 복귀 안 한 추미애 장관의 아들을 덮어주기 위한 이 사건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명히 이런 그 개인이 그 자기 연가를 이렇게 받았을 때는 그 전에 승인 과정을 거쳐서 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다만 이러한 데 대한 사실관계를 입증시킬 수 있는 그런 지금 현재 행정 처리가 안 돼 있습니다. 이것은 여하튼간에 지금 현재 검찰에서 수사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밝혀질 것이라고 저는 보고요. 국방부의 어떤 뭐 민원 저거 콜센터나 이런 데 있는 그런 녹취 파일이나 기록들 이런 것들은 저희가 절대 삭제하거나 그러지 않고 오늘도 압수수색해서 가지고 갔기 때문에 다 그 근거 자료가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